자, 안녕하세요. 돈 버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삼부자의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자영업 500만이라고 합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저희 첫 번째 코너죠. 돈이 보이는 노하우에서는요, 20년 동안 한 장소에서 꾸준히 식당을 운영하면서 매출을 증진시켜 오신 사장님이 계시다고 해서 어떤 방법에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찾은 곳은 서울시 강북구. 이곳에 오랜 기간 영업을 하시며 다양한 노하우를 쌓은 주인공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안에 계신가요? 네네네. 사장님. 사장님 계신가요? 아, 저기 계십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인공 최광호 사장님. 약 20년간 한 장소에서 요식업을 하시면서 꾸준한 매출을 올린 사장님인데요. 돼지갈비를 판매하는 가게를 열어 많은 손님이 찾아오는 가게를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이 보이는데요. 과연 사장님께는 어떤 노하우가 있을지 함께 알아보시죠. 영업 준비를 하는 주방인데 칼과 도마 소리가 들리지 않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만 들리네요. 이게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은 뭘 하고 계신 걸까요?
오늘 손님들한테 제공할 샐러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샐러드.
네.
아니, 양상추, 양배추 이런 거 다 일일이 하려면 시간이 꽤 걸리는데 제가 옆에서 보니까 거의 몇 분 안 걸리셨어요. 다 이 기계를 써서 이렇게 금방 준비를 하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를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채만 쓸어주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역할을 많이 해요. 이거 기계 하나로 인해서 냉면 만드는 오이, 무 이런 것도 한 번에 여기서 다 금방 일을 금방 쉽게 끝내줍니다. 그러니까 양파 슬라이스, 요즘에 식당 가시면 갈비 이렇게 같이 싸서 드시는 양파 그런 슬라이스 종류 있죠. 그런 종류도 전에는 채칼로 이렇게 일일이 다 밀고 이렇게 하는 과정을 이걸로 단 5분, 10분 만에 그 과정이 다 끝나요. 전에는 이걸 이 정도 뽑는 시간이 1시간 정도, 사람 하나에서 1시간 걸리던지를 저걸로 10분 만에 이게 다 모든 게 해결이 돼요. 자, 보시다시피 준비는 저 혼자가 주로 하고 있고, 이제 저희 직원 지금 현재 둘 있죠.
네.
두 명이서 이제 보조해주고 홀 준비하고 야채 준비해주고 저까지 세 명이서 점심 준비, 하루 종일 장사 준비 다 끝냅니다.
아니, 뭐 준비하는 게 이렇게 뭐 재밌어요. 주방이 기계로 착착착착하고 또 다른 기계도 또 있나요?
네. 특별히 예를 들어서 파절이 기계, 그다음에 탕파 기계, 그다음에 진공 포장기, 저쪽에 육절기, 그다음에 냉면 기계, 요즘에 세척기 저거는 기본으로 갖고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장비를 통해서 인건비를 절감을 하시고 최대한의 효율을 극대화하신 노하우가 있으신 거네요.
그렇죠.
사장님이 사용하는 기계만 무려 6대 이상. 자동화를 통해 인건비도 줄이고 또 업무 효율을 늘려 단시간에 모든 준비를 마친다고 하는데요. 주방에서 이렇게 다양한 기계를 사용한다면 칼과 도마 소리를 들을 일이 거의 없겠어요. 범수 씨가 사장님을 도와 재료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야, 이게 몇 반이야, 계란?
자, 한번 까줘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이거.
아니 범수 씨, 그렇게 해서 언제 그 많은 달걀을 다 준비할 생각이에요?
몇 개 까셨어요, 여태까지?
두 개 깐데요?
그냥 저희가 서울에서 그냥 구경만 하세요. 언제 그거를 이렇게 까갖고 장사 어떻게 하라고 저보고.
뭐야, 손이 기계야. <laughs> 사장님 손이 기계예요. 손끝에서 발현되는 30년 내공 계란 까기. 야, 대박. 아니, 이 정도의 숙달된 손이시면 웬만한 사람 일하는 거 보면 엄청 답답하시겠어요.
냉면 하다 보면 우리 직원이 제일 하고 싶어하는 일이 계란 까는 거예요.
예.
왠지 알아요?
왜요?
서가지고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까고 있잖아요.
세워라, 내워라.
예. 이거 하나, <laughs> 여기 하나에 인건비가 얼마나 녹아나겠어요.
그렇죠. 이거 분당 초당으로 인건비 계산하면 요즘에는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직원들 들어오면 제일 먼저 가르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면접 보실 때 손 사이즈 좀 보시나요, 사장님?
손 사이즈도 안 봐요. 저는 면접 볼 때도 저는 일을 제 광고 낼 때 제가 첫 번째로 쓰는 말이 있습니다.
예. 예. 네네네네.
일은 못해도 됩니다. 일은 못해도 됩니다.
네.
일은 하다 보면 느니까요.
네네.
이제 저는 근태, 성실성, 그 다음에 요즘에 젊은 친구들 말로 개념이라고 그러죠. 싸가지.
<laughs> 예, 예.
딱 그 세 가지 정도 봅니다. 일은 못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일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특히 야채 같은 경우도 우리 옛날에는 이제 식재료비 아끼기 위해서 이제 보통 시장 가면 싼 물건들 사갖고 오고 막 이런 물건들 사갖고 오시는데 보면 대부분이 보면 싸면은 물건이 좀 조잡스러워요. 그러다 보면은 그거를 다루는 시간이 훨씬 오래 걸려요.
그러게요.
양파도 요만한 거 안 하고 큰 걸 가져오게 되면 하나, 세 개, 네 개, 다섯 개 깔 거 한 번에 까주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절대적으로 나중에 시간 비용으로 계산을 뽑으면 그게 훨씬 비용이 절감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오픈하시는데 준비 시간이 보통 평균 얼마나 걸리세요?
제가 10시 반에 오픈을 해서 직원들한테 이제 미리 약간의 준비해놓고 오전 준비 끝나고 하면 11시부터 손님을 받기 시작하니까 30분 정도, 일단 30분 후부터 손님을 받기 시작합니다.
예.
손님 오자마자 이제 아침에 밥 안 쳐서 밥 푸고, 밥 푸는 시간에 이제 나머지 시간을 웬만한 거는 다 커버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요.
와, 대박.
중간중간 하면서 그래서 오전 장사 준비, 저녁 장사 준비를 다 끝내요.
야, 식당 오픈 준비가 30분 만에 끝난다고요?
네.
<laughs> 대단하시다.
자, 다 끝났습니다.
와, 계란 끝?
자, 완벽하게 꺼졌죠?
예.
드디어 끝난 영업 준비. 이제 영업이 시작되려고 하는데 이 넓은 공간에 직원이 단 2명밖에 보이질 않네요. 과연 이 인원으로 영업이 가능한 걸까요? 사장님의 자동화 노하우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단순히 준비하는 것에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시스템으로 정착시켜 적은 인원으로 영업을 한다고 하는데요. 약 330제곱미터나 되는 공간을 3명이서 운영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이제 영업이 시작되나 했는데 사장님이 밖으로 나오셨네요. 아니 사장님, 지금 어딜 가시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작업해서 이제 보관하는 장소예요. 물량이 많아지니까 딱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다.
사장님은 매일 아침 고기의 상태를 확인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아, 돼지고기에 마블링 있는 거 알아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한번 가까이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등급이 원 플러스예요, 이거는. 등급이 원 플러스고요. 고기가 이제 뭐 지방이 골고루 박혀 있으니까 기름도 잘 나오고 부드럽고, 훨씬 감칠맛이 납니다. 이건 아무래도 지방이 없으니까 그냥 살코기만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퍽퍽하겠죠?
혹시 등급은 같은가요?
등급이 틀려요. 이거는 이제 원뿔이 아니라 1등급, 2등급 고기고요. 이거는 그 1등급 중에서도 원 플러스 고기고요.
고기의 맛과 질을 유지하기 위해 좋은 고기만을 선별해서 받고 또 매일 이렇게 고기의 상태를 확인한다고 하는데요. 손님이 먹을 음식에 대한 사장님의 철칙이 고스란히 보이는 것 같네요.
자, 저렴한 거 쓰면 많이는 남겠죠. 그런데 장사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장사는요, 항상 최상급, 제일 좋은 고기를 쓰셔야 돼요. 그렇게 좋은 고기를 쓰시고 최상급을 쓰셨을 때 손님들이 만족도가 훨씬 높고, 그 만족도가 높다는 얘기는 추가 매출로 이어지겠죠. 나중에 그 차이가 매출의 차이와 순수익의 차이로 확실히 차이가 나요.
이곳에서 소비되는 고기의 양은 일주일에 약 1톤. 그 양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여기에도 사장님의 특급 노하우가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바로 저온 숙성. 보통 고기들은 신선한 고기가 좋다고 하는데 사장님, 고기를 숙성하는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도축을 바로 해서 손님 테이블에 냈을 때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부드럽지는 않아요. 충분히 숙성을 시킨 뒤에 하면 4, 5개월 이제 다 지나고 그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면서 고기의 부드러움이 살아납니다.
두 번에 걸친 저온 숙성을 통해 부드러워진 양념 돼지갈비라니 저도 입에 침이 고이는데요. 그 맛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어머나? 아니, 대표님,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자, 지금 갈비 굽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저희 비밀 변기가 있는 여기 이제 고기 굽는 기계실이에요.
예. 예. <laughs> 아니, 무슨 양배추, 양상추도 저절로 다 썰어줘, 파도 다 썰어줘, 면도 다 뽑아줘, 고기도 구워준다고요?
네. 이제 요 지금 금방 올린 이게 한 7분 정도면 다 구워져서 손님이 바로 드실 수 있게 다 구워집니다.
7분이요?
네. 이제 지가 알아서 굽게 해놓고 저희 나가시죠.
아니, 안 보고 그냥 나가요?
근데 이게 지가 알아서 구워집니다.
탕으로, 아, 돌아가는구나. 저절로 구워진대요. <laughs>
이 기계가 바로 사장님의 비밀병기. 고기를 자동으로 구워주는 기계라고 하는데요. 7분 만에 고기가 완성된다고 하니 그 속도도 빠르고 직접 굽지 않아 편리해 보이네요.
진짜 맛. 그냥 타는 곳이 하나도 없어요. 탄 데가 하나도 없어요. 고기가. 왜 근데 이거 기계까지 만드셨어요? 음식만 맛있게 하시면 되시지.
일단은 가장 만들게 된 첫 번째 계기가, 첫 번째가 인력난이었어요. 인력난.
아, 인력.
제가 이제 이걸 꾸면서 손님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서버도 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제 혼자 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같은 직원들 같이 이제 같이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점점점 가면 갈수록 사람을 구하기 어려워지고, 또 사람을 구해놔도 일정한 맛이 실질적으로 이 고기는 굽는 사람 손에 따라서 고기 맛이 많이 틀려져요.
그렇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 고기 굽는 게 어쩔 때는 손님도 굽고 직원들이 구워도 제대로 구울 줄 몰라서 제대로 맛도 안 나고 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균일한 맛, 일정한 맛을 낼까, 이걸 생각하다가 하다가 만드는 게 결국에는 내가 구워서 내보내면 되겠다 싶어서 그걸 생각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이 기계가 만들어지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저 기계가 지금 인건비 몇 명 정도 몫을 제가 하는 겁니까?
전에 대비했을 때 저희 매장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예.
자, 일단은 숯불을 피우는 장치하는 아저씨 없어졌죠.
예.
자, 불판도 닦아줘야 했던 그런 이런 주방에 있던 잉여 보조도 없어졌다고요.
인력도. 예.
이제 핵심적으로 손님 테이블에서 고기를 구워주던 우리 서버하시던 그 죄송한 말씀이시지만 그 서버해 주시던 그 여자분들, 직원분들, 이런 분들이 지금 보시다시피 한 분도 없어요.
예. 직원분들. 예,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눈으로 제 기준으로는 3명 이상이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고요.
3명 이상.
네.
저희 프로그램에 이렇게 해서 결과물이 얼마나 도출되는지 매출을 저희가 여쭤봐야 되는데 매출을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작년 기준으로 해서 작년 코로나 이후에 월 매출이 평균 9천에서 1억 사이였습니다.
하루에요?
아니죠. 한 달에 하루에는 평균적으로 300에서 400 사이가 되겠죠.
잠시만, 제가 뭐가 쉬었네요. <laughs> 지난달 매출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혹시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공개 지난달 매출로는 제가 한 6,500에서 7,000 정도 매출이 나왔을 거예요.
아, 7천 정도의 매출. 와, 그 순이익이 몇 퍼센트 정도나 될까요? 인건비가 아무래도 요즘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요즘에 식당, 저희 주위에 있는 그 대표님들 식당 그 인건비 코스트가 벌써 30%를 넘어갔어요. 현재 지금 보면 정말 30%면 식당 운영을 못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제 이 기계 이제 만들고 난 뒤에 현재는 뭐 제 순수익은 현재 한 30%대, 매출 대비해서 30%대가 지금 나와 있고요.
와, 그러면 월 매출 1억이면은 수익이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순수익이.
자동화 기계를 통해 하루에 6시간만 일하고도 월 3천만 원의 순수익을 올리는 사장님. 정말 대단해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아직 숨겨진 사장님의 노하우. 다음 주에 밝혀진다고 하니 함께 해주실 거죠?
야, 이 고기를 구워주는 <laughs> 통돌이라니. 야, 이거 각 가정에서 한 대씩 두고 싶으시겠어요. 대한민국의 자영업 중에 가장 폐업률이 높은 게 바로 이 요식업이라고 하는데요. 20년 동안 한결같이 한 장소에서 꾸준히 연구한 이 노하우 덕분에 이 매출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비법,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이 서울 속의 숨은 여행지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이제 벌써부터 날씨가 많이 덥죠? 가벼운 차림으로 가실 수 있는 여행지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아빠, 오늘 가는 곳은 어떤 곳이에요?
우리 딸이 많이 궁금한가 보구나. 오늘 우리가 찾아갈 곳은 바로 돈의문박물관마을이란다. 2017년 9월에 개장한 돈의문박물관마을은 옛 새문안 동네를 서울형 도시재생 방식으로 개조해 만들어진 곳이란다. 근현대 건축물과 조선시대 골목길, 언덕 등이 어우러져 전체가 박물관 마을이 되는 신기한 공간이지. 아빠가 어렸을 적 경험했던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을 거야.
우와, 아빠가 저처럼 어릴 때 있었던 것들인 거네요.
우리 딸이 궁금해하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까? 가장 처음 만나볼 건물은 돈의문 구락부라는 건물이란다. 구락부는 클럽이라는 단어를 일본식으로 음역한 것인데 일본식 사교 모임이 있었던 장소를 말하지. 이곳은 한국에 거주하는 다양한 외국인들과 개화파 인사들의 파티, 스포츠, 문화교류 등이 이루어졌던 공간으로 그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란다. 아빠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공간이라 그런지 매우 신기하구나.
아빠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도 있나요?
물론이지. 서울의 근현대 100년의 역사를 담고 있기 때문에 아빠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도 많단다. 자, 다음으로 가볼 곳은 3대 가옥이라는 곳이란다. 이곳은 한옥의 양옥, 일본식 가옥의 구조까지 합쳐져 근대 우리나라 건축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흥미로운 건축물로 1956년부터 실제로 3대가 생활한 공간이라고 하는구나. 지금은 기획전시가 진행되는 전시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공간이 되었다고 하지. 매번 다양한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 올 때마다 다른 전시를 구경할 수도 있을 거란다.
주제가 바뀔 때마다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자, 그리고 드디어 아빠의 어릴 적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구나. 바로 이곳 생활사 전시관이란다. 아빠가 어렸을 적 살았던 집처럼 꾸며져 있구나. 저기 걸려있는 옛 교복들도 그렇고 부엌의 아궁이도 그렇고 정말 옛날 생각이 물씬 나게 하는 곳이구나.
이렇게 보니 정말 신기하네요.
자, 그리고 이곳에서 조금 더 걸어가면 넓은 마당이 나온단다. 이 마당 위에도 원래는 집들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집들을 허물고 이렇게 넓은 마당으로 만들었다고 하지. 이 마당을 마을마당이라고 부르는데 이곳은 공연, 플리마켓, 푸드트럭 등 다양한 연중 문화행사가 열리는 장소라고 하는구나. 그리고 또 하나, 저기 LED 전시물이 보이지? 미디어 아티스트 이이남 작가의 작품이라고 하는데 계절마다 새로운 작품이 나온다고 하는구나.
와, 정말 예쁘네요. 다른 영상들도 궁금해요.
아빠도 다른 영상들이 궁금해지는걸. 다음에 다시 와서 다른 영상들을 꼭 구경해보도록 하자꾸나. 자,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
지금 찾아가는 곳은 어떤 곳인가요, 아빠?
이곳은 우리 딸보단 아빠가 좋아할 만한 공간인걸. 바로 옛날 감성의 오락실이란다. 심지어 아빠가 하던 옛날 게임이 지금도 있구나. 그 시절 용돈을 받으면 친구들과 함께 오락실에 들러 게임을 하곤 했었는데 게임을 하다 보면 너희 할머니가 어떻게 아시고 매번 찾으러 오셨지. 덕분에 혼도 많이 나고 말이야.
아빠도 게임을 좋아하셨던 때가 있으셨네요.
그럼 물론이지. 아빠도 어린 시절에는 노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였으니까. 그럼 이제 다시 구경을 시작해보도록 하자.
아빠, 이곳은 전시관들만 있는 건가요?
물론 그건 아니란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에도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존재하고 있지. 그런 편의시설들도 한번 찾아가 볼까? 무선대로변에 여행자 라운지라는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단다. 돈의문 박물관 마을을 찾아오는 방문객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자리에 위치한 이곳은 방문객들을 위한 무인 보관함이 있는데 심지어 무인 보관함 역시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무거운 짐이 있는 경우에는 맡기고 마을을 구경해도 좋을 것 같구나. 또 아까 우리가 만난 LED 전시물이 설치된 마을 안내소에서는 돈의문 박물관 마을에서 진행하는 다양한 이벤트들과 보다 편하게 구경할 수 있도록 마을 안내서와 지도를 제공한다고 하는구나. 다음에 올 때에는 이곳에 먼저 들러 지도를 꼭 가져가도록 하자. 오늘 이렇게 돈의문 박물관 마을을 구경했는데 어땠는지 궁금하구나.
아빠의 어린 시절 모습을 상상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 아빠도 다음에는 할머니와 함께 오고 싶구나. 그럼 다음 여행을 기약하며 오늘은 여기서 이만하도록 할까? 다음 여행지를 기대하면서 말이야.
자, 이렇게 서울의 예쁜 곳 여러분들 저희가 정보를 전해드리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냥 가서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건강 책임져 드릴 건강부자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이 피부에 혹을 다룰 예정인데, 혹 하면은 어디 뭐 부딪혀서 생기는 이만한 혹인 줄 아시겠죠? 그런 혹이 아니고요. 피부에 자라는 혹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혹이 있는지 지금부터 건강부자 챙겨보시죠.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닥터 화이티 박현정입니다. 별다른 증상 없이 목이나 귀, 두피, 등 같은 부위에 갑자기 생긴 혹, 여드름인가 싶어서 짜보지만 아프기만 하고 더 크게 부풀어 오르는 것 같죠. 단순 여드름이 아닌 피지낭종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피지낭종은 바로 피부 양성 종양의 일부로 지방종과 비슷해서 육안으로 정확한 구분이 쉽지 않은데요. 왜 이런 혹이 생기는지 피지낭종에 대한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지낭종이 대체 뭘까요? 우리 몸에는 기름샘이라고 하는 피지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막히게 되면 주머니 모양의 혹이 생기게 되고 피지와 각질 등이 그 안에 차곡차곡 쌓이면서 부드러운 혹과 같은 모습과 같이 되는데요. 이를 피지낭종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단순 여드름으로 착각하기 쉽기 때문에 직접 짜시는 분들도 계세요. 중심부에 까만 개구부가 있어서 구멍을 통해서 고약한 냄새가 나는 피지가 나올 수 있고요. 하지만 계속 낫지 않고 다시 고름주머니가 커지거나 상처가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세균 감염으로 나중에 벽이 터지면서 염증과 통증이 더 심해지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제거하는 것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표피 낭종이랑 여드름의 가장 쉬운 육안적 구별법은요. 이게 다발성으로 막 이렇게 다다다다 있으면 여드름일 가능성이 더 높고, 그냥 갑자기 뜬금없이 딱 하나 있다 이렇게 혹처럼, 말 그대로 혹처럼 있으면 표피 낭종일 가능성이 더 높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짰을 때 나오는 분비물의 차이가 있는데요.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짜면은 좀 노란 보통 이제 고름 이런 게 맑은 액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 피도 막 나오고, 피지 낭종 같은 경우에는 짜면은 굉장히 냄새가 고약한 이렇게 꾸덕한 하얀색, 이제 정말 누가 봐도 피지 같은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옵니다. 마지막 구별법은 이제 표피 낭종 같은 경우에는 동그랗게 혹이 있거든요. 근데 그 한가운데 딱 점이 까맣게 있어요. 그게 바로 개구부인데, 개구부라고 하는 데인데 보통 이제 피지도 그 부분을 통해서 나오게 되고요. 어쨌든 이제 여드름보다는 그 딱 까만 점처럼 개구부가 딱 보이는 게 특징적이에요. 사실은 이제 생명에 지장이 없고 염증이 동반되지 않으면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제 보통 미용적으로 좀 이렇게 보기가 싫게 크게 되는 경우가 있고, 점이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니까 그거를 보통 되게 싫어하고요. 짜도 짜도 되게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한 고약한 냄새가 나요. 근데 그게 너무 싫으신 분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병원에 오시면 저는 사실 이제 부위가 좀 애매한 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이제 얼굴 한 중앙에 있어서 막 도려냈을 때 꼬맨 자국이 흉터가 걱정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눈가 막 이런 데도 막 생기거든요. 털구멍이 있는 모든 곳에 생겨요. 근데 이제 그런 곳은 이제 사실 수술을 추천하진 않고 그냥 염증 주사 스테로이드를 놓고요. 등이라든지 뭐 겨드랑이라든지 뭐 두피, 목 이런 데 있는 그런 것들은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수술을 권하죠. 한번 떼내면 거의 재발하지 않으니까. 피지낭종 같은 경우에 어쨌든 이제 털구멍에 생기는 이제 혹이에요. 그 무조건 이제 털구멍이 난 주변에 이렇게 주머니처럼 생기는 게 표피낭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털이 많은 부위 있잖아요. 특히 이제 목덜미, 등, 뭐 겨드랑이, 뭐 얼굴, 피지가 많은 이제 얼굴, 뭐 이런 부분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 청결을 유지하는 게 제일 좋죠. 잘 씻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몸에 나는 혹 피지낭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피부 건강은 여러분들의 작은 노력으로도 충분히 지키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깨끗한 세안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만으로도 여러분들의 피부를 많은 피부 질환으로부터 지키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요, 여기. <laughs> 자, 오늘 저희 삼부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20년차 사장님의 정말 지칠지 모르는 열정이 기계까지 만들어내는 연구 결과. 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이미 창업해서 영업을 하고 계신 식당 사장님들께서도 조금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혹! <laughs> 아, 이런 혹이 또 있는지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건강까지도 꼼꼼하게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삼부자 오늘 저희가 준비해드리는 노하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풍성한 노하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돈 벌러 가야 돼요. 네, 어디 이쪽으로. 안녕. 안녕하세요. 예, 예, 예.
I'll be out of my mind, and you'll be out of ideas pretty soon. So let's spend the afternoon in a cold hot air balloon. Leave your jacket behind, lean out and touch the treetops over town. I can't wait.